자, 5월 18일부터 성주 생명문화축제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성주 읍성 그 야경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곳은 성주 읍성 바로 북문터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성주 역사 테마 공원이라는 주제하에 현재 그 성주 버스 정류장 거기가 예전에 있었던 그 바로 쌍도정입니다. 그게 성주 버스 정류장이 예전에 그 연못이었는데 그 위에 있던 쌍도정을 이곳에 이렇게 복원해 두었습니다. 자, 읍성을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름답습니다. 다음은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그동안 저 낙안 읍성 뭐 저쪽 전라도 쪽에 뭐 읍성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가 참 상당히 부러웠는데 이게 우리 성주 읍성, 성주에도 이런 읍성이 있음으로 해서 상당히 보기가 좋네요. 와, 멋있다. 불을 이렇게 밝혀놓으니까 야경이 상당히 좋네요. 읍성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우, 상당히 좋은데.
아니,
이거 밤에 불 이래 늘 쏘나야?
예?
보통 불 노상 꺼져가 있대. 오늘은 왜 불이 써져 있노?
어디에요?
이 읍성 이거.
이거 항상 있어요.
근데 내가 올 때마다 불 꺼져 있던데.
몇 시 돼서 오시는데 11시 되면 꺼지죠.
늦게. 아, 그렇구나. 11시 후에 왔어 그런가?
그러니 11시 되면 꺼지고.
야, 밤에 뭐 이리 좋네. 낮에도 물론 좋은데 밤 풍경이 좋네. 보통 11시 정도까지는 이렇게 켜놓는다면 저기 성주사고, 복원된 성주사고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저 아래 저기가 저 너머가 지금 봉산제, 성주이씨들의 그 터 봉산제. 아우, 멋있습니다. 아이고, 이야, 괜찮네요. 어우, <clears throat> 남원산성 올라가 이하문전 바라보니 수진이 날진니 해동 찬바람에 떴다 읍해라. 저 종달새 세상은 갈매기 울고 만수문전의 풍려새. 새가 날아든다. 맹가짭새가 날아든다. 새 중에는 봉황새 만수문전의 풍년새. 이 산으로 가면 꾀꼬리 수야 여분 같은가 둥간 내 사랑이로 웃나. 얼마 전에 신곡이 발표된 조용필 민요 메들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부르면, 내가 부르면 잔잡아 권하실 서러우니, 내가 부르면, 내가 부르면 춘풍을 내 배어내실리. 정산의 벽계수는 수이가고요 서리서리 한 세월은 속절없지요. 왜 생겼소 왜 생겼소 견우직녀 금친원아 이시랴 이시려며 산허리에 백골만 남을리. 그대는 황진이 내 사랑 황진이 내 사랑 황진이. 저 건너 잔솔밭에 솔솔 기는 저 보수야 저 비둘기 잡지 마라. 저 비둘기 나와 같이 니 머리를 꼬 밤새도록 임을 찾아서 헤매노라. 에라 만수 에라 지신이요. <clears throat> 아유, 쌍도정이 아주 멋있네요. 아우, 쌍도정. 하, 멋있다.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자욱마다 눈물 고였소. 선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그네 걸을 길은 한이 없어라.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가 놀아보니 소식이 없고 그내기 사공이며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에야 때야 노를 쳐라 삿대를 줘라. <clears throat> 아이고, 드디어 이제 봉산제네요. 봉산제. 아이고, 성주이씨의 터전 봉산제. 바로 이장경이 여기서 나고 자랐겠죠. 그런데 저는 늘 의문이 되는 게 시조가 이장경이면 이장경의 아버지는 누굴까 도대체? 혁거세가 시조라면 혁거세의 아버지는 누굴까? 고주몽이 시조라면 고종의 아버지는 누굴까? 과연 시조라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은 인간이 어떻게 태어난지 그 누구도 알 수는 없죠. 아우, 좋습니다. <clears throat> 화려한 네온사인 깜빡일 때면 언제나 세상은 우리들의 것. 저마다 목 놓아 소리치지만 허전한 마음을 참을 수가 없어. 아쉬워 하면서 떠나네. 바다를 헤매이는 철새들처럼 마도요. 우리는 서로 앞서가려 하지만 마도요. 젊음의 꿈을 찾는 우리 나그네 머물 수는 없어라 마도요. 당신의 모습이 떠올라요. 날마다 이렇게 헤매이는데 당신은 내 인생 끝나는 날까지 그리워하다가 떠날까요? 그 아름답던 우리들의 꿈은 그냥 한국 속에 남을 수가 없어요. 그 잠든 머리맡에 가만히 앉아 이 밤을 지키는 나는 어두운 바람이려오. 멀리서 멀리서 밝아오는 내 아침이 나의 노래 전국의 노래에 삼켜버려요. 산들산들 불어오는 포근한 바람 이 밤을 지키는 나는 바람이려오. 아우, 좋다 이거. 멀리서 멀리서. 와, 이거 멋진데 이거 이 야경이. <clears throat> 내 너와 만나던 날 내 마음에서 길가에 한떨기 외로움처럼 내 이름은 줄 안고 내 다시 태어나도 전과 같이 살고 싶어. 꿈길 속에 헤매이는 한떨기 줄 안고. 와, 좋다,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